에베소 교회의 처음 사랑, 처음 행위. 주님은 일곱 별 하나님의 종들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교회 성도 사이를 다니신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 말씀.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에 다니시는 이가 가라사대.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셨다. 주님은 촛대를 옮기겠다 하셨다. 에베소 교회는 무엇이 잘못되었는가? 처음 사랑을 버린 것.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등잔이다. 촛대다 하셨다. 이 촛대에 등잔에 기름을 넣어두어도 빛을 비추지 않으면 옮긴다는 것이다. 교회가 교회되지 않게 한다는 것이다. 세월이 지나니 교회가 없어지게 하겠다고 하신 것이다. 교회 씨를 말려버리겠다고 하셨다. 북한처럼. 교회 건물은 있지만 빛이 없는 교회. 세상에 아무 유익을 주지 못하는 빛. 교회가 빛을 잃고 나니 세상 단체, 사회봉사단체와 같아진다. 구원의 빛이 없는 단체 된다. 세상이 교회를 보고 부끄러워해야 하는데 세상이 교회를 보니 하나님이 복 주시고 잘되고 성공하는 것을 보아야 하는데 교회를 보니 빛이 없으니 복도 없으니 세상은 교회를 욕하고 예수를 믿지도 교회에 나오지도 않고 구원받을 길도 없다. 교회는 있지만 생명의 빛이 없으니 옳은 것이 없고 맛 잃은 소금이 되었다. 교회의 형체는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도 역사도 구원도 새사람 되는 역사도 없다. 그러면 촛대를 옮긴다. 사도 요한은 생명은 빛이다 하였다. 처음 사랑을 버리면 교회가 있어도 순기능이 안 되니 생명의 역사는 없고 온전함으로 나아가는 성화는 멈추어 버린다. 생명의 빛이 떠나면 죽는다. 교회도 안 되고 교회 기능도 안 되고 성화 구원도 못 이루고 성화도 안 된다. 처음 사랑 버렸다는 것은 일 년, 이 년, 삼 년, 십 년을 믿어도 점점 성화되어 가야 하는데 점점 자기 고집만 더 있고 사람을 지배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하고 교회 나오고 권찰도 하고 목사도 하고 전도사도 하고 새벽기도도 하는데 좀 더 나아지는 것이 없다. 벌써 생명이 갔다는 것이다. 그런데 회개 안 하면 영 빛이 가버린다. 나중에 보니 불택자일 수도 있다는 것이다. 요한계시록 이 장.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에 다니시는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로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